오늘 본문의 소경 바디매오는 나면서부터 소경이랍니다. 사람이 출생하면은 다 축하하지 않아요. 생명이 태어나면 축하할 일이죠. 그런데 태어났는데 장애인으로 태어나면 얼마나 마음 아픈 일이에요. 본인도 힘들고 부모님들도 힘든 것이죠. 바디매오 부모는 얼마나 힘들었겠어요. 자다가도 일어나면 아이고 내 새끼 소경이 되었고 어떻게 살 것인가 하고 근심 안 했겠습니까? 일하다가도 내 새끼 생각하면 저 소경 돼갖고 어떻게 사나 하고 한숨 쉬었겠죠. 아마 바디매오 부모는 많이 고통하다가 죽었을 겁니다. 여러분, 소경이 뭐 장사를 하겠습니까? 직장 생활을 하겠습니까? 오늘 본문에 보니까 거지가 됐다 그러잖아요. 아, 요즘이야 발달해갖고 점자 문자도 있고 하지만은 이천 년 전에 무슨 점자 문자가 있겠습니까? 소경되면 못 배운 거 아니겠어요? 소외돼갖고 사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어때요? 우리들은 두 눈 이렇게 뜨고 예수 믿어가지고 영안 열려가지고 천국도 보고 감사하면서 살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육신에 눈 뜨고 사는 것이 얼마나 감사합니까? 우리가 이 눈 뜨고 사는 것 어때요? 이 눈 뭐하고 바꿀 거 있을까요? 돈이 아무리 필요하다고 해도 저는 일억 준다 그래도 눈 안 팔겠어요. 누가 십억 준다고 팔으라 그래도 눈 안 팔겠어요. 전북 삼내교회 집사님은 교회 짓다가 돈이 없어가지고 중단했대요. 그러니까 이분이 예배당 짓고 싶어가지고 전주 예수병원 찾아갔다고 안 합니까? 눈 팔러 왔습니다. 왜 눈을 팔라고 그러시오? 예배당 질라고 눈 팔라고 그럽니다. 그래서 보고가 되고 그 귀한 사람 눈 빼지 말아라 헌금해가지고 예배당을 잘 지었다고 안 합니까? 이 삼내교회 집사님은 참 하나님의 교회를 위해서 눈이라도 빼려고, 우리 예수님을 위해서 눈이라도 빼려고 하는 거 보면 얼마나 귀한 신앙입니까? 크로스비라고 하는 사람도 나의 갈 길 다 가도록 찬송 작사한 사람 아닙니까? 출생해가지고 의사가 잘 못해가지고 소경이 됐대요. 그래도 크로스비는 항상 감사했답니다. 왜 감사하냐? 내가 눈을 뜰 때 제일 처음에 볼 분이 우리 예수님이다. 그래서 감사했답니다. 소경이 돼도 이렇게 감사한데 오늘은 오만 가지 은혜를 누리면서도 늘 불평하는 말들이 나와요. 우리도 불평하지 말고 어떤 경우도 범사에까지 감사하면서 신앙생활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불평하면은 마귀가 역사하는 겁니다. 성령은 죽는 거예요. 불평하면 절대 은혜 생활 못한 겁니다.
교회에서 여러분 교회 두고 불평해도 그렇고, 가정에서 가정생활하면서 불평해도 그렇고, 직장생활하면서 직장에서 불평해도 그렇고, 그 사람을 통해서 마귀가 역사하는 거예요. 절대 본인도 그 사람이 속에 있는 집단도 벌, 절대 은혜가 안 되는 거예요. 우리 성도들은 어디에 있든지 살아계신 하나님, 어둠도 밝게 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보고 감사하면서 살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소경 바디매오는 참 똑똑했던가 봐요. 얻어먹는데 부자들이 사는 데 가서 얻어먹어야 될 거 아닙니까? 여리고에는 부자들이 살았더랍니다. 그래서 여리고에 가서 거지 생활한 거예요. 그런데 어느 날 예수 소문을 들었어요. 예수님은 소경도 눈뜨게 한다더라. 앉은뱅이도 일으키게 한다더라. 나사로는 죽어갖고 사 일 됐는데 살렸다더라. 벙어리도 말하게 한다더라. 이런 말을 들었어요. 여보시오, 그 말이 참말이요? 참말이고 말고요. 그래서 바디매오는 믿음이 생긴 거예요. 로마서 십 장 십칠 절에 믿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을 들으면서 나는 것이라 그랬어요. 복 있는 사람은 설교를 들으면서 믿음이 생기는 사람이 복 있는 사람입니다. 복이 없는 사람은 어떤 사람이냐? 가난한 사람이냐? 병든 사람이냐? 아니에요. 믿음이 죽어가는 사람은 최고로 불쌍한 사람입니다. 어떤 사람은 믿음이 늘 쑥쑥 자라요. 근데 어떤 사람은 믿음이 늘 죽어가는 사람이 있어요. 목사님 어떻게 알아요? 알아요. 어떻게 해요? 예배하는 것 보면 아는 거예요. 기도 생활한 것 보면 아는 거예요. 신앙생활하는 것 보면 아는 거예요. 저는 우리 교회는 믿음이 약해지는 사람이 한 사람도 없기를 바랍니다. 믿음이 약해지면 불행한 겁니다. 사무엘하 삼 장 일 절에 보면은 사울은 임금이지만은 믿음이 약해가지고 점점 몰락한 거예요. 다윗은 시골 목동이지만은 믿음이 잘 돼서 점점 잘 된 거예요. 우리 미문교회 성도들은 말씀을 통해서 예배 시간마다 믿음이 쑥쑥 자라기를 축원합니다. 어느 날 여리고성이 웅성웅성했어요. 누가 예수님이다 그랬어요. 거지 바디매오가 때가 됐구나, 예수님이 오시는구나 하고, 나사렛 예수여, 다윗의 자손 예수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소리 질렀어요. 그랬더니 사십팔 절에 사람들이 막 꾸짖었다 그랬어요. 좀 조용히 해라, 조용히 해라. 그런데 바디매오는 소리를 더 질렀답니다. 더 예수를 부르고 더 기도를 했어요. 그랬더니 우리 예수님께서 그냥 안 지나가시고 멈추시고 저자를 불러라. 그래서 바디매오를 부르잖아요. 반응이 오늘 오십 절 이하에 소개되고 있네요. 여러분, 우리가 인생 살다가 환경이 막아도 누구든지 기도하면은 살게 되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다니엘 육 장에 다니엘이라고 하는 사람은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간 사람이지만은 이 사람이 총리가 됐어요. 계속 총리하고 대접받고 살려면 기도 안 해야 되는 거예요. 왕이 기도하는 사람은 사자굴에 집어넣는다 그랬어요. 그런데 다니엘이라고 하는 사람은 총리 못 해먹어도 사자굴에 들어가서 죽어도 계속 기도하지 않아요. 사자굴에 던졌는데 하나님께서 사자를 동원해 갖고 지켜주고 끌어내고 형통한 복을 누리게 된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살다가 여러분 아무리 환경이 막아도 오늘 다리오, 바디메오 같이 다니엘 같이 하나님께 기도하면은 하나님의 도움받아서 승리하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사십구 절에 보면은 우리 예수님께서 그 자를 불러라 그래요. 오십 절에 소경이 뛰어갔답니다. 그런데 소경이 안 넘어졌어요. 소경이 뛰어간데 왜 안 넘어져요? 우리 주님이 도와주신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어느 때나 주께 오는 발걸음이 복이 있는 겁니다. 시편 팔십사 편 오 절에 시온의 대로 하나님 앞에 오는 사람의 발은 복이 있다 그랬어요. 오늘도 우리가 다 하나님의 집에 왔지 않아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복 주신 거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왜 소경이 뛰어갈까요? 주님 앞에 빨리 가고 싶어서 뛰어가는 거예요. 이 믿음이 얼마나 귀합니까? 오늘 하나님의 교회 예배 시간 되면은 하나님 앞에 나오려면은 몸이 천근만근 된 사람은 염려해야 돼요, 여러분. 다윗이라고 하는 사람도 임금이지만은 시편 백이십이 편 일 절에 보면 어때요? 성전에 예배하러 올라가자 할 때 기뻐했다 그러잖아요. 저는 우리 미문의 성도들이 예배 시간 되면은 다 기쁨으로 예배를 다 챙겨가지고 하나님 앞에 기쁨으로 올라와서 하나님을 섬기는 교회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십 절에 보면은 바디매오가 겉옷을 버리고 뛰었답니다. 이 겉옷은 두루마기 형식이에요. 우리 어르신들 옛날에 두루마기 입었잖아요. 배로 짠 것인데 낮에는 이것이 그냥 걸치면 옷이요, 밤에는 그것이 이불이에요. 이스라엘 사람들은. 출애굽기 이십이 장 이십육 절에 보면은 이웃의 옷을 전당 잡았을 경우에 해지기 전에 돌려주라 그랬어요. 예. 아, 사막 지역에는 밤에 춥지 않아요. 그 사람이 그 옷 뒤집어 쓰고 잠을 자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돌려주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러면 이 소경에게 두루마기가, 겉옷이 얼마나 귀한 재산입니까? 그런데 이 겉옷을 던져버리고 예수님 앞에 가지 않아요. 오늘 저와 여러분도 여기서 큰 교훈이 있어요. 우리가 예수님 앞에 오는데, 우리 예배 드리는데, 기도 생활하는데, 주의 일 하는데 방해된 것이 무엇인가 던져버려야 제대로 신앙생활하게 되는 거 믿으시기 바랍니다. 창세기 삼십오 장에 보면 야곱이도 어때요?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러 올라가는데 이방 신상들을 다 버리고 땅에 묻고 베델로 올라가니까 그때부터 하나님 막 도와주시지 않아요.
복된 예수 믿는데 여러분 방해된 거 있습니까? 어떤 분은 주일날 되면 낚시 다니고 골프 다니고 그런 분들이 계세요. 예수 믿으면서도. 한 번은 주일날 낚시 가다가 교통사고 당해갖고 팔이 부러졌대요. 목사님이 가보니까 기부스해갖고 한 손 딱 이렇게 들고 있더래요. 집사님 꼭 낚시 안 자세요. 그러니까 아이고 목사님 그런 말씀 마세요. 나 회개했습니다. 주일날 절대 낚시 안 다닐 겁니다. 그러다 미국의 엘에이 가니까 한 번은 교회 중직자인데요, 골프 치러 나가가지고 벼락 맞아서 죽었답니다. 여러분 비 올 때 골프 치면 안 돼. 주일날 골프 치면 안 되는 거예요. 응? 우리 무엇이든지 하나님 앞에 방해하는 거, 복된 예수 믿는데 방해되는 거 다 끊어버리고 예수 잘 믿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바디매오가 우리 예수님께 달려오는데 주님께서 오십일 절에 내게 무엇하여 주기를 원하느냐 주님이 묻습니다. 주님이 모르신가요? 다 아시는 거예요. 왜 물어보는 거예요? 마태복음 칠 장 칠 절에 구하라 그러면 주시겠다고 주님이 말씀하셨잖아요. 너 입으로 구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바디매오가 구하지 않아요. 구할 때 우리 주님이 허락하신 거예요. 오늘 오십이 절에 보면은 네 믿음이 너를 구원했다. 믿음으로 소경이 눈뜨게 됐답니다. 주님 능력은 오늘 또 믿는 자를 통해서, 기도하는 자를 통해서 나타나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마가복음 구 장 이십삼 절에도 벙어리 귀신 들린 자의 아버지가 우리 예수님 앞에 나와가지고 할 수 있으면 좀 도와주세요 그랬더니 우리 주님이 뭐라 그러시는가요? 할 수 있거든이 무슨 말이냐? 믿는 자에게는 능치 못함이 없느니라 그러잖아요. 이 소경의 아버지가 그래서 믿습니다 할 때 우리 주님께서 이 아들을 고쳐주셨지 않습니까? 우리가 늘 찬송 부르잖아요. 오백사십사 장에 울어도 안 되고 힘써도 안 되고 참아도 안 되고 믿으면 된다. 할렐루야. 오늘 본문의 소경도 믿어가지고 눈을 떴다니까요. 믿어야 복이 되는 거예요. 몇 년 전에 서울의 <clears throat> 대학 교수 한 분이 부인이 세상을 떠났어요. 얼마나 마음 아프겠어요. 고등학교 이 학년 아들이 있는데 이분이 스스로 목숨을 끊었어요. 얼마나 안타까워요. 욥이라고 하는 사람은 일곱 자식이 죽습니다. 세 딸이 죽습니다. 아내가 가출합니다. 재산이 다 없어져요. 자신도 몸에 병 들었어요. 그래도 주신 자도 하나님이요, 거두시는 자도 하나님이요, 계속 하나님 찾아가지고 복된 사람 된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하나님 믿는 믿음만이 모든 인생을 복되게 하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마가복음 십이 장 삼십 절에 서기관이 우리 예수님 앞에 나와서 물어봤어요. 주님, 가장 큰 말씀이 무슨 말씀입니까? 그랬더니 우리 예수님이 하나님 한 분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섬기는 것이다. 여러분, 항상 하나님이 첫째가 되었고 섬기면 기도를 못하겠습니까? 예배를 못 나오겠습니까? 주의 일을 못하겠습니까? 충성을 못하겠습니까? 그렇게 살면 복된 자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 형빈이 어디 갔는고? 나 오늘 형빈이 엄마 보고 지난 수요일 날 그 녀석 어디 갔대요? 그랬더니 귀한 일이 있었는갑죠. 그랬어요. 여러분, 귀한 일이 뭐예요? 응? 우리 예수님이 말씀하셨잖아요. 하나님 한 분 첫째로 알고 섬기는 것이 최고로 귀한 것이다. 그렇게 알고 섬기면 복된 인생 된다니까. 여러분, 세상 살아가면서 귀한 일이 많이 있지만은 하나님 섬기는 일보다 귀한 일은 없는 거예요. 할렐루야. 페르시아의 하만이라고 하는 사람은 아수르 왕 다음에 이인자입니다. 모르드개라고 하는 사람은 대국을 문지기입니다. 신분이 하만하고 모르드개하고 하늘과 땅이지요. 근데 하만은 그런 이인자가 되니까 지나가면 막 사람들이 엎드려서 절을 한. 근데 모르드개는 절을 안 해요. 왜 절을 안 하느냐? 교만해서가 아니에요. 페르시아에서 엎드려서 절을 한 것은 신적인 경배예요. 모르드개는 하나님만 경배한 사람이에요. 사람 앞에 무릎을 꿇을 수 없다. 나는 하나님만 섬긴다는 거예요. 하만이가 괘씸하게 생각해가지고 모르드개를 달아 죽이려고 자기 집 앞에 오십 규빗이라고 그랬죠. 오십 규빗 높이 장대를 달아놨어요. 근데 그 장대에 모르드개가 달린 것이 아니고 하만이 달려서 죽습니다. 하만의 열 자식들이 다 죽습니다. 모르드개는 신분이 바꿔져 가지고 페르시아 나라의 이인자가 됩니다. 누가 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믿음으로 살 때 시련도 있는 거예요. 어려움도 있는 거예요. 그러나 결국은 승리자 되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만이 또 뭐라 그러던가요? 저 유대인들은 우리 페르시아 나라에 아무 쓸모없는 사람들입니다. 백해무익입니다. 그래. 그런가요? 그렇지 않잖아요. 아수르의 왕을 마음을 기쁘게 한 사람이 누구예요? 에스더요. 유대인이요. 아수르의 왕이 암살당할 것인데 발각해가지고 그 왕의 생명을 살린 사람이 누굽니까? 모르드개 유대인이에요. 하만의 말이 틀린 거예요. 오늘 또 세상 사람들은 교회는 백해무익이라 그래요. 시끄럽게만 하고. 그럽니까? 그러지 않는 거예요, 여러분.
소돔성이 왜 망하던가요? 믿는 사람이 없어서 망하는 거예요. 예루살렘이 왜 망했느냐? 예레미야 오 장 일 절에 보면 믿는 사람 한 사람이 없어서 망하는 거예요. 항상 어느 시대나 나라나 가정이나 개인이나 믿는 사람이 귀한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믿는 사람이 나라를 살리는 거예요. 믿음 있는 사람이 가정을 살리는 거예요. 믿음이 이렇게 중요한 거예요. 여러분, 라반의 집에 하나님 믿는 야곱이가 들어가니까 어때요? 하나님께서 라반의 집에 복을 주시잖아. 왜? 야곱이 때문에 복을 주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요셉이가 애굽에 가니까 애굽에 복을 주시는 거예요. 왜? 믿음의 사람 요셉이 때문에 복을 주시는 거예요. 예수님 당시 헤롯 성전을 화려했다 그랬죠. 헤롯이라고 하는 사람은 에돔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헤롯 유태인이 아니에요. 정치적으로 팔십 년에 걸쳐가지고 예루살렘 성, 성전을 아주 잘 지었어요. 대리석으로 막 은, 금물을 막 칠해가지고 번쩍번쩍 하니까 제자들도 넋을 잃었다 그러잖아요. 그런데 무너지는 거예요. 왜 무너졌느냐? 마태복음 이십삼 장 삼십칠 절에 이들이 타락했어요. 우리 주님이 늘 용서하고 품으려고 그래도 병아리 암탉이 병아리를 품듯이 늘 품으려고 그래도 안 품어. 회개 안 해. 늘 벗어나. 그래서 결국 주 칠십 년에 주님 말씀대로 무너진 겁니다. 열왕기상 이십일 장 이십이 절에 보면 아합의 집을 여로보암 집같이 만들겠다, 바사의 집같이 만들겠다 그래. 여로보암의 집이나 바사는 하나님 안 섬겨가지고 하나님이 걸음돌이 쓸어버리듯이 너희 집 쓸어버리겠다 다 쓸어갖고 자손들까지 싹 죽이잖아요. 아합의 집도 그렇게 만들어 버리잖아요. 시체도 땅에 못 묻혀요. 공중에 새가 먹고 들에 개가 먹고 얼마나 비참해요. 세 사람이 다 왕이에요. 신앙이 타락하니까 화려해도 다 끝나는 거예요, 여러분. 흥망이 어디에 달려있느냐? 신앙에 달려있는 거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아무리 시대가 바뀌어도 잊으면 안 돼요, 여러분. 오늘 아무리 화려해도 신앙이 병들면 무너지는 거예요. 나라도 그렇고 가정도 그렇고 개인도 그러는 거예요. 신앙이 되면 일어나는 거예요. 명심하고 우리는 신앙의 생명을 거는 복된 교회 되기를 축원합니다. 오십이 절에 보면 소경이 눈을 떴어요. 근데 집에 안 가고 예수님을 따라요. 주님이 가라 그랬잖아요. 눈 떴으니까 가족도 만나보고 보고 싶은 것이 얼마나 많겠어요. 그런데 안 가고 주님을 따랐어요. 은혜 받은 뒤가 중요하더라고요. 열 나병 환자가 주님께 나와서 치료받았잖아요. 아홉 나병 환자는 자기들 집에 갔어요. 빨리 가족들 만나고 싶겠죠. 한 나병 환자만 치료받아서 감사해서 예수님께 왔더니 그 나병 환자에게 주님은 더 큰 은혜를 주시잖아요.
오늘 저와 여러분도 많은 은혜들 받았잖아요. 주님 떠나지 말고 어떤 경우도 예배자리 떠나지 말고, 우리 찬송들 삼백삼십팔 장 드리잖아요. 내 일생 소원이 늘 찬송하면서 주께 더 나가기 원합니다. 할렐루야. 거기 보면 사 절까지 주께 더 나가기 원합니다. 주께 더 나가기 원합니다. 사 절이 아니라 백 절이라도 천 절이라도 주께 더 나가기 원합니다. 오늘 저나 저나 여러분들이 구원받고 오만 가지 은혜를 받았잖아요. 어느 날도 어느 때도 내 일생 소원은 주님 앞에 나가기 원합니다고 예배 시간 되면 다 와서 예배 드리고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고 감사하고 보답해서 그런 자가 누렸던 복을 앞으로도 계속 받아 누리는 우리 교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